4일달이 4일달. 너 몇 판 해봐야겠다. 자, 오늘은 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저를 팀밴을 할지 정말 기대가 되네요. 아, 싸가지 없는 새끼들. 첫판 승리 미션 오케이! 가보자.
볼스카야 인더스트리로 떠납니다.
제발 물음표 두루형? 이런 거 안 했으면 좋겠다. 아이고, 말하자마자 그냥 이러면 사람들이 다 나 팀밴 박는다고. 알게 모르게. 진짜 속상해 죽겠어. 이거는 제가 캐리를 하고 자시고 간의 문제가 아닙니다. 왜냐면은 일단 사람들이 제가 딜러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. 뭐 하는 거야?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에헤? 험난 구난.
저 괜찮았어요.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아이고, 두 명 잘랐는데. GG. 탱커 나가겠다. 아유.
아, 애쉬 왜 이렇게 잘해? 너무 멋있다. 야, 레킹볼 부좋아.
짤. GG요.
나이스.
EMP 발동.
그지?
좋아 좋아. 4450 좋습니다. 아나 보는 중, 아나 보는 중.
야타 어디 있어 얘네? 야타 안 보이는데?
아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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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, 아나 개피, 아나 개피. 아나 컷, 아나 컷. 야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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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자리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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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야.
잘아볼게 잘아볼게 자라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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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라필.
나 다 잡았다 진짜. 이거 테레님 저랑 포커싱 맞추죠? 위치 브리핑 해드릴게요 제가.
나 이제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.
주방 줘봐요, 주방 줘봐요.
자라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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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라컷.
아, 나 왜 이렇게 실수하냐?
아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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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빠졌어. 아나 다 빠졌어. 다 빠졌는데?
위도컷. 정면에 야타 안되나? 정면에 야타?
자, 야타 가능하긴 한데요. 가능하네.
야타 컷. 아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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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나. 나이스.
아나컷. 호그 보자. 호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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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게. 호그 그래봤어 그래봤어. 호그 노스케 노스케.
야, 개뻘궁, 개뻘궁, 개뻘궁. 자리야, 자리야, 자리야. 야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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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타. 야타 보는 중. 나이스. 아나 정면 아나, 정면 아나.
오른쪽 겐지.
아나 가능해. 아나까지 와봐. 아나까지 와봐.
아나컷, 아나컷. 나이스.
겐지 겐지 겐지.
겐지까지? 겐지까지?
좀 뺐거든?
나이스.
나이스.
나노 줘봐요, 나노 줘봐요, 나노 줘봐요, 나노 줘봐요. 모이라 컷.
아, 잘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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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해.
아니, 겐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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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겐지 봐야 돼, 겐지 봐야 돼.
나 릴리어, 나라 릴리어. 잘한다, 잘한다.
윈스턴 보는 중.
뭐라이, 뭐라이.
겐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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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겐지.
아, 미안해.
아, 이거 자탄 쓰지 말지, 이거.
아, 진짜 미안해.
아깝다.
미안 미안 미안.
괜찮아, 괜찮아. 그럴 수 있어.
윈스턴 볼래, 형들? 윈스턴 보자, 윈스턴.
나이스, GG. 수고요.
수고했어.
4500만 딱 찍고 본계정 해야겠다. 개nice. 메르샬. 위도짤.
오, 노이에 노이. 어이구, 가버렸네.
아이고, 죄송해요. 터졌어요. 본계정 거의 버렸지. <laughs> 본계정 4100점이야. 부계가 4500점 바라보는데 억울하지 않니? 짤. 야타 하나 둘 셋. 야타컷. 아이슈. 안돼 안돼 안돼.
상대도 지금 없어요.
좀 먹어볼 수 있나 이거?
Do we behind widow?
우리 아나트 그래. 우리 아타. 뛰어그. 커필. 아, 더럽게 한지 뚝배기래 씨발. 왜 박았는데? 개이새끼. 도피 도피 도피. 이거 여기 그 밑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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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. 나이스.
윈스턴 잡을래? 윈스턴?
저한테 왔어요.
정면에 찍어줄게. 정면 찍어줄게. 정면 찍어줄게.
그 뒤에 원숭이 필.
Nice GG.
나이스. GG.
뭐야? 아니 존나 잘해 진짜 우리 팀. GG. 바이바이. 야, 승급전 개편하네. <laughs> 아, 진짜 억울하다. 본계정은 씨발 41층인데 왜 부계정이 45층이냐고. 와, 진짜 억울한 거 아니냐고. 아.